와, 진짜 열심히 따라해 주신다.
와, 오늘 진짜 열심히 너무 잘 따라해주셔서 같이 즐긴 것 같아요. 저희도 그렇고 신나게 했던 것 같아요.
네, 너무 신나게 했던 것 같아요.
너무 엽사가 굉장히 많이 찍힐 것 같은데 너무 마냥 신나서 <laughs>
<laughs> 어떡해. <laughs>
저희가 준비한 곡은 여기까지가 끝났고요. <laughs> 끝이고요.
네? <laughs> 네, 오늘 처음 어쿠스틱한 것도 해보고, 네, 새로운 거 되게 많이 해봤는데, 네, 저는 제 솔로곡이 되게 아쉽네요. 많이 틀려서.
마지막으로 저희 내려가기 전에 처음 보신 분들께 저희 이름이 뭐라고요? 너무 잘하신다.
와.
<laughs> 여러 번 물어볼 필요가 없었네요.
네, 저희 프리츠 많이 기억해 주시고요. 저희 다음에 보면 저희 팬카페 슈퍼프리츠라고 치면 나오니까요. 가입도 많이 해주시고, 트위터도 있거든요. 네, 그것도 네, 많이 팔로우 해주시고 멘션도 많이 남겨주세요.
굉장히 활동적으로 하고 있죠. 아쉽지만 저희 공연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프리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이쁘다!